손으로 눌러준 거 아니야.
어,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입니다. 제가 한 이틀 동안 이제 제, 어, 뭐 이렇게 해야 되노? 봄벌 키울 자리를, 전에는 여름벌 키울 자리 있었고, 지금 이제 봄벌 키울 자리로 한 이틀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. 이동을 해가 봄벌 키울 자리도 제가 이제 두 군데인데 일 봉장이 있고 이 봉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일 봉장인데 뭐 한 백 군 정도를 갖다 놨고, 그 다음에 제 그 유튜브에 대해서 폭 내봐라. 제 한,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좀 연세가 많다 보니까 제 유튜브를 좀 잘 못 찾아보시는 분이 계십니다. 그러니까 이제 벌은 사가시는데 유튜브를 갖다가 <laughs> 또 좀 잘 못 보셔가지고, 어, 뭐 이렇게 해야 되노? 제가 영상을 올리도 이걸 잘 못 보신 분이 계십니다. 이거 클릭이 안 되노? 음. 유튜브에 보시면은 순한꿀벌 농장이라고 치시면은 제 유튜브에 들어가지고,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들어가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구독 중이라고 되어 있는데, 요걸 취소를 시키게 되면은 처음에 캐면은 요 빨간 글씨로 구독이라는 게 나옵니다. 요걸 누르게 되면은 구독 중으로 나옵니다. 구독 중으로 나오고, 그 다음에 요 화면 밑에 여기 보면은 구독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여기에 여기 구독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여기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여기 빨간 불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유튜브로 이제 들어가집니다. 그래 가지고 제가 이제 올리는 걸 저한테 벌을 사가지고 가신 분은 그래 가지고 좀 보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저한테 벌로 구입을 안 하시고 다른 데서 벌로 구입을 하셔가지고 저한테 벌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이 좀 많이 계십니다. 그런데 그런 거는 제가 무슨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와 그러느냐 하면은 벌이라 하는 게 안에 키우는 사람마다 각기 다 다르고, 그 다음에 여름이고 가을이고 약 처리하는 것도 약 처리가 우리가 진드기 약 처리가 개미산도 있고 옥살산 있고 속살만 있고 뭐 스트립, 스트립제도 있고 또 어, 대한양보에서 나오는 게 뭐더라, <laughs> 그런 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약을 썼느냐에 따라서 다음에 처리해야 되는 게 다릅니다. 다르기 때문에 그걸 저한테 이제 다른 데서 구입을 해가지고 저한테 여쭤보면 제가 무슨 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구입한 데다가 여쭤보고 하는 게 간에 제일 정확하다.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한테서 구입하신 분은 제가 제 벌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내가 무슨 약을 짓고 어떻게 식량은 지금 어느 정도 있을 기라 하는 걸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정확한 답을 드릴 수 있는데, 다른 데서 구입하신 분은 그 구입하신 데서 여쭤보는 게 간에 제일 정확하고 좋습니다. 그러고 지금 보면은 내가 한 이틀 동안 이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어, 소문 앞에 이렇게 벌이 죽은 게 몇 마리씩 이제 있는 것도 있고 뭐 죽은 게 없는 것도 있고 그랬는데, 이거는 이동을 하니까 이동을 하면서 소비가 흔들리다 보니까 벌이가 소비 사이에 끼 갖고 친기가 이제 죽은 걸 끄잡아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들어봐봐라. 좀 이거 웃기나. 지금 제가 이제 내부 포장해 놓은 상태는 이렇습니다. 보온개포를 갖다가 여기 한 장, 한 장 얹어 놨고, 그 다음에 안쪽에도 소비는 이제 삼회로 돼가 있고, 또 제가 벌은, 어, 실제로 벌 좋은 거는 제가 판매한다고 다 빼붙고, 제가 여름에 벌 키운 게 안에, 어, 가을에 겨울 식량 다 주고 나서 제일 약한 게 오 매였고, 그 다음에 육 매, 칠 매 이랬는데, 육 매, 칠 매짜리는 판매한다고 제가 했고, 그 다음에 저는 오 매 되는 걸 가지고 지금 이래 축소를 시키가 삼 매로 축소를 시키가 다 나눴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좋은 벌은 뭐 얼추 다 팔고, 지금, 어, 벌이 예약됐다가 취소된 기간에 한 삼십 통 정도가 남아가 있고, 나머지는 이제 다 팔린 상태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약한 거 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을 해 놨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바그때 이불은 안 덮어줬습니다. 와 그런다 하면 이제 요 온지도 지금 한 이, 삼 일 밖에 안 됐고, 그 다음에 비가 온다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덮어줄 겁니다. 그전에는 안 덮어줄 기고.
그 다음에 제 벌로 가져가신 분들이 혹시 그 지금 겨울 포장을 하면서 좀 문제가 있다든지 이러면 저한테 바로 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무슨 조치를 취할 수 있고, 뭐 제 생각에는 뭐 큰 문제 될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다 삼 회로 맞춰놓은 게 아니라 오매벌에서 다 삼 회로 맞춰놨고, 그렇게 소비장을 저는 한 장을 빼가지고 이제 요렇게 키울 거고, 제가 판매한 거는 육 매짜리는 삼 회로 내가 판매를 했고 칠 매짜리는 오 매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두 장씩 다 빼가지고 했기 때문에 뭐 버는 세력도 충분하게 될 끼고 큰 문제 될 거는 없지 싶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